Yeah! You are
날 가득 안아줘.
네, 저희 인사 먼저 드릴게요. 둘, 셋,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어머니, 아버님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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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희가 오늘 이렇게 복 많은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에요. 네. 어머니, 아버님들을 위해서 애교 한번 보여주시다.
다 같이 아잉 할까요?
네, 다 같이 하나, 둘, 셋, 아잉. 네. 어머님들을 위해서 하나, 둘, 셋, 아잉!
이제 곧 추석이 다가오잖아요.
네, 맞아요.
가족들이랑 또 풍성한 한가위 되시라고 이렇게 좋은 장터가 열리게 된 것 같아서 너무너무 뜻깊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아요.
또 외국인 관광객분들도 오셔서 볼 수 있는 정말 좋은 자리잖아요.
너무 잘해주시고. 네.
그런 자리에 저희 오마이걸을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 그러면 빨리 다음 곡 들려드려야죠. 이 분위기를 이어가야죠.
좋죠. 아, 그렇죠.
네. <laughs> 그러면 다음 곡은 지금 약간 더우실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바람의 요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마침 바람이 부네요.
네. 마침 바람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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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까요, 오늘은?
좋아요. 네, Windy Day 들려드리겠습니다.
와.
네, 여러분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Windy Day라는 곡이었어요. 어떠셨어요, 모두? <laughs> 아, 너무 좋게 봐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근데 서울 장터에 오니까 뭔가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랑 같이 시장에 굉장히 자주 놀러 갔었는데 그때 기억도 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족들끼리 오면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맛있는 곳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맞아요. 저희 식혜도 먹고 여기서 <laughs> 기다리는 동안 맛있는 거 많이 먹었거든요.
맞아요.
엄청 여러분들도 공연만 보고 가지 마시고 오늘 여기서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진짜 응원 많이 해주시니까 너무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갈 수 없잖아요.
그렇죠. 남은 한 곡이 있죠.
뭐죠?
뭔가요?
뭐죠? 남은 한 곡이 뭘까요, 과연?
여러분 뭘 것 같아요? 손가락을 L자로 펴주세요. <laughs> 자, 무슨 곡인지 다 같이 말해볼까요? 하나, 둘, 셋.
Liar Liar.
네, Liar Liar라는 곡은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할 게 있어요.
네, 뭐예요?
저희가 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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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ar라는 후렴구에 맞춰서 L자로 만든 손을 머리 위에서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와!
Liar Liar가 나올 때마다 같이 해주실 거죠?
오케이.
그럼 우리 연습 한번 하고
네, 한번 연습할게요. 하나, 둘, 셋. Liar liar liar.
우와, 어떻게 잘하세요?
잘하는데요.
역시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최고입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Liar Liar 들려드릴까요?
네.
Go!
Let's go! Let's go!
Go! Let's go.
맘은 훌쩍 널 향해 갔어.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쉽지만 안녕.
<laughs> 팬클럽 소리 질러! 오마이걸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한치.